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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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미디어 마케팅 이슈를 공부하는 오십 부작 시리즈 랜선 옴니버스를 진행하고 있는 하시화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랜선옴니버스 함께 만들어가고 계신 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건양대 이완준 교수님 인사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삼오칠 쇼핑몰 운영하고 계신 천승우 이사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반가운 손님이 찾아주셨습니다. 인스타에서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계신 김소연님 자리에 오셨습니다.
랜선옴니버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소연님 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오늘도 음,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또 저희 이사님께서 산타클로스로 변신할 시간이십니다. 네, 짠!
네. 오늘도 재밌는 이벤트와 함께 이제 선물을 드릴 수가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어, 세 분을 저희가 선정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개별적으로 저희가 또 연락을 드려가지고 선물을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리고요. 또 축하드리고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당첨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또 집에만 계신데 좀 답답하실 텐데 작은 즐거움, 재미 이런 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랜선 옴니버스의 오늘의 주제는 일 인 미디어 마케팅과 스토리텔링 마케팅 기법입니다. 네.
어, 기대됩니다.
아, 그래요?
일 인 미디어 마케팅 기법이면 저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것 같아서 귀가 쫀득합니다.
<laughs> 아, 그쵸.
네.
네.
네. 소연이 많이 배우고 가셔가지고 막 쏙쏙쏙 엑기스만 빼가지고 가셔서 <laughs> 어, 사용해 보실 수 있었으면
네. 네, 그러려고요. <laughs>
예.
네.
좋겠어요. 네. 아, 오늘의 주제가 일 인 미디어 마케팅에 관련된 스토리텔링인데요. 어, 스토리텔링 하면 다들 이렇게 떠오르시는 게 뭐가 있으세요?
음.
일단 유치원에서 아이들에게 동화를 읽어주는 것을 스토리텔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맞아요.
다만 책의 글자를 읽어주는 것뿐만 아니고 유치원 아이들의 이해 수준과 흥미에 맞춰서 그들의 눈높이에서 전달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거를 몇 번을 본 적이 있어요.
어. 음. 어.
근데 그거를 들으면서 저도 옆에서 흥미가 생기더라고요.
아, 그렇죠.
아, 그렇구나.
네.
맞습니다. 저도 아기들 어릴 때 목이 쉬도록 책 읽어주고 또 그 이야기로 막
음.
음.
스토리텔링하고 그랬던 기억들이 나거든요.
예.
소연님도 하셔야 돼요, 언젠간.
그런가요?
<laughs> <laughs> 네, 오늘 스토리텔링 하니까 저 생각이 나는 게 그 롤프 앤 샘이 쓴 책에 보면 드림 소사이어티라고 그 책에서 어, 상품을 사고 파는 시대가 아니라 이야기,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사고 파는 시대가 온다.
예.
그런 글이 있었는데 이 스토리텔링이 바로 그 얘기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교수님 그렇죠?
스토리텔링 기법이라고 하는 것은 제품의 설명을 객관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제품에 담겨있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이야기거리를 소재로 전달함으로써 고객의 흥미를 유도하고 그것을 구매 연결시키는 마케팅 기법입니다.
네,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제품이나 기능 뭐 이런 장점 설명 듣는 것보다 브랜드 주제로 이제 줄거리가 있는 이야기를 들으면 더욱더 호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 그러게요.
네.
어떨 때는 그 이야기 속에 내가 주인공이 된 것 같은 <laughs> 그런 착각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내용이 공감되고 재미있으면 그 브랜드에 대해서 나의 관심도나 뭐 이렇게 친근하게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음, 네.
저는 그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님의 그 인스타그램을 좀 본 적이 있는데요.
오.
그, 예.
<laughs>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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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죠? <laughs> 그 이제 신세계 그 식품 브랜드 이제 그 피코크 시- 어, 식품 브랜드가 있습니다.
피코크?
네, 피코크 이제 제품을 이제 직접 먹어보고 이제 후기를 이제 직접 총수가 올린 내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 대기업 총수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후기를 올린다는 것 자체가 흔한 일이 굉장히 아닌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흥미를 많이 가지시는 이제 이유가 팔로우하시는 분들이 개인의 어떠한 그 팔로우를 이제 참여를 함으로써 그 일거수일투족을 이제 어떤 개인적으로 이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관찰, 이제 관찰자로서 흥미를 이제 유발하는 부분들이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노골적으로 제품을 이제 선정한 건데 거부감이 들지 않으면서 좀 친근함으로 이렇게 다가오는
음.
음.
어떤 스토리적인 어떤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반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음.
네.
근데 대기업 부회장이면은 이제 저랑은 좀 동떨어져 있는 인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인스타로 만나게 되니까 괜히 친근감 같은 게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저도 인스타를 하니까 같은 미디어로 소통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음, 살짝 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예. 음. 어.
음. 아, 그러면 이제 정용진 부회장님이랑 팔로우 되신, 친구 되신 거예요?
아, 이제 앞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어, 예, 마, 마팔 되시면 인증샷.
<laughs> 예, 인증해가지고, 예, 방송.
교수님, 저희 스토리텔링 마케팅에 대해서 저희한테 조금 자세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저희들 다 가서 좀 써먹을 수 있도록요.
네, 맞아요. 저 지금부터 귀 쫑긋하고 들을 거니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laughs>
<laughs>
스토리텔링을 분류하는 네 가지 기준을 보면 우선 브랜드 히스토리 스토리텔링이라고 있습니다. 브랜드 히스토리 스토리텔링은 뭐냐면 창업자의 이야기 또는 브랜드가 이름이 나오기까지의 과정, 그런 이야기들을 스토리텔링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브랜드 비하인드 스토리텔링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제품이나 또는 서비스에서 이제 발생했던 재밌는 이야기들을 스토리로 만드는 것이죠.
예.
그 다음에 경험담 스토리텔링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공감이 가는 경험을 스토리로 만들어서 전달하는 것이 경험담 스토리텔링입니다. 마지막으로 루머 스토리텔링이라고 있습니다. 루머 스토리텔링은 뭐냐면 세간에 돌아다니는 이야기, 또 흔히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clears throat> 변형해서 전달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정용진 부회장의 경우에는 경험담 스토리텔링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루머 스토리텔링이라는 게 마음에 조금 걸리는데요. 루머라면은 사실이 아닌 마케팅을 말하는 거 아닌가요?
대중에게 친숙한 이야기를 변형하거나 각색해서 새로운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것을 루머 스토리텔링이라고 합니다. 말보로 담배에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로미오와 줄리엣의 이야기가 숨겨 있는데요. 사랑하던 두 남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인 쪽 부모의 강렬한 반대로 인해서 둘은 헤어지게 되죠. 그래서 남자가 여인에게 부탁을 하게 됩니다. 내가 담배를 피는 동안만큼만 내게 좀 있어줘 라고 마지막 부탁을 하게 되죠.
음.
근데 그 당시 담배는 필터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담배가 너무 빨리 타가지고 금방 만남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거기에 대해서 상심을 하다가 조금 오래 필 수 있는 담배 없을까 해가지고 필터를 담배에 붙여서 해보니까 이제 담배가 타들어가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진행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남자가 그걸로 큰 돈을 벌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다른 남자랑 결혼했던 여인은 남자를 일찍 이제 보내고 혼자 어렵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네.
그 소식을 들은 남자가 그 여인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두 둘은 다음날 만나기로 했죠. 여인을 다음날 찾아갔더니 여인이 세상을 떠난 거예요. 말보로 담배 회사는 이 스토리를 기반으로 문장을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남자는 흘러간 로맨스 때문에 항상 사랑을 기억한다.
실제로 그래요, 교수님?
네, 그렇습니다.
로맨스 때문에 사랑을 기억해요.
<laughs>
아, 말보로, 말보로 담배 그런 스토리 <laughs> 기법이 있었다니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스토리
예.
담배 안 펴요?
아니고,
저 담배
아, 담배 안 펴.
아니요, 그, 그렇죠, 그치.
그러니까요. 교수님 담배 펴요?
난 안, 안
그럼 다들 피는 사람인데 담배 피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laughs>
어쨌든 어 이제 그 말 그냥 보통 이제 편의점 가면 이제 담배들 많이 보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또 스토리를 생각하고 또 그 보면 인상이 남을 것 같아요. 예.
그, 그 담배를 이렇게 홍보하고자 하는 건 아닌데, 어, 그런 스토리 넣어줘가지고 잘 팔릴 것 같은데.
그렇죠. <laughs> 딱 이렇게 끝. 예.
그래도 여러분 끊으세요. <laughs> 오늘은 일 인 미디어 마케팅과 관련된 스토리텔링 마케팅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아, 교수님께서 재미있는 이야기 해주시니까 이게 마음에 쏙 와닿았어요. <laughs> 네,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음, 이렇게 일 인 미디어 마케팅과 관련된 이야기는 앞으로도 이제 계속 재밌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이쯤에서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예.
네, 저희 이사님.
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방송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댓글을 이제 달아주신 분들의 저희가 무작위로 추첨을 해서 저희가 그 선물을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아이디를 추적을 해서 저희가 이제 어, 라이브로 진행하는 거니까 절대 조작 없고 어, 말 그대로 어, 저희가 주, 그 댓글에 충실히 이제 해주시는 분들 한해서 하는 거니까 많이 많이들 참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치아 몇 번 안 돼요? <laughs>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저의 산타크로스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댓글 릴레이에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실 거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볼게요. 안녕.
아, 감사합니다.